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버섯 산행으로 인해서 오랜만에 장어 낚시를 하네요. 배에다가는 오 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자연과 함께 동화되어 하룻밤을 지새워볼까 하네요. 칠십다섯 세 연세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곳에서 이틀째 장낚을 하고요. 총 칠 일째 장낚을 하고 있습니다. 만 칠십오 세고요. 한국 나이로는 칠십칠 세예요. 형님, 대물하십시오. 어제 하고 꽝치고 오늘도 계속 이 포인트에서 하실 거예요. 대단하세요. 아유, 저는 칠십칠 세 때 못하겠어요. 하지만 지금 만 칠십오 세고 칠십칠 세예요. 지금 칠 일째 장낚을 하고 있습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투척을 할까 하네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이 분이에요. 건너편 노선생님께서도 어, 저보다 일찍 투척을 했네요. 꼭 대물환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끼는 청지렁이, 산지렁이, 말지렁이를 섞어서 사용하고 있네요. 수심은 가쪽으로 던진 것은 한 십오 미터의 수심을 보이고요. 앞쪽으로 던진 것들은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이 미터의 수심을 보이고 있어요. 막간을 이용해서 커피를 한잔 할까 하네요. 라면을 끓여서 저녁을 먹을까 하네요. 제가 좋아하는 익은 파김치 넣고 듬뿍 넣고 라면을 끓일까 하네요. 계란도 하나 투하하고. 우리 님들께서도 같이 드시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벗님이신 장소장님과 정사장님이 바쁘셔서 올해 낙패를 할 줄을 모르겠네요. 제가 워낙 올해 버섯 산행을 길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안 오시는 건지 아니면은 낙패를 할 건지 한번 의논을 해봐야 되겠네요. 원래 장어낚시는 장소장님이 고수예요. 그 다음에 정사장님, 제가 꼴찌인데 이 꼴찌가 남아서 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크게 어복이 없어요. 그냥 즐기는 낚시예요. 물어주면 잡고 안 물면 뭐 말고 자연하고 하룻밤 멍 때리는 것만 해도 아이, 행복해요.
여섯 시 사십칠 분인데 완전히 낚싯대도 안 보여요. 어둠이 짙게 깔렸네요. 꼭 대물 나올 분위기예요. 어제까지 영하 오 도였어요. 오늘은 현재 영상 이 도예요. 낚시하기에는 아주 좋네요. 아직까지는 뭐 손난로를 안 피우고 있습니다. 늦가을 낚시하는 기분이에요. 음, 초저녁에는 바람이 불어서 좀 춥더만은 지금은 음, 바람도 자고 해서 그렇게 추위는 느끼지를 못하고 있네요. 일 번에 잡어가 한번 쭉 당기고 말았어요. 케미가 전자케미가 아니라서 밝지를 못해요. 전자케미는 써보니까 눈이 부셔가지고 너무 이 일회용 케미를 수십 년 쓰다 보니까 아, 전자케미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애지간하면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전자케미를 써야 되는데 아, 저는 맞지를 않아요. 누치가 두 번 쭉쭉 땡기고는 전혀 입질을 받지를 못하고 있네요. 뭐 그렇게 추운 날은 아니에요. 손이 얼 정도는 아니지만 아, 수, 수온은 따뜻해요. 물은 따뜻합니다. 근데 입질이 없네요. 계속 입질이 없으면 열두 시까지 하고 아, 텐트 문을 닫고 눈을 붙일까 해요. 시즌이 아니라서 시즌 같으면 한 두 시나 네 시까지 하는데 시즌이 아니다 보니까 이 초겨울에 접어든 낚시라 열두 시까지만 보고 눈을 붙일까 합니다. 현재 시간이 열두 시예요. 누치만 간간히 건드려요. 그것도 어, 걸리지도 않으면서 쭉 당겼다 놔버리고 누치 입질만 있고 아직까지는 뭐 장어 입질은 전혀 받아보질 못했어요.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눈을 붙일까 하네요. 어, 내일 아침에 자동빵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동빵이 하나 나오네요. 백 그램 미만짜리인데, 아, 이건 방생을, 저는 삼백 그램 미만은 다 방생을 해요. 근데 아, 동탄에서 오신 노선생님 처제분께서 암 환우분이래요. 그래서 작은 것까지 다 필요해서 지금 노선생님께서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이 방생을 하지 않고 거기에 보탤까 하네요. 그래도 자동방에서 얼굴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휴, 감사합니다. 요건 그래도 이백 그램이 조금 넘어요. 삼백 그램은 안 되고요. 아이고, 감사하네요. 아침에 자동빵이에요. 노선생님도 삼백 그램 미만짜리 몇 마리를 지금 잡아놨었는데, 아, 보탬이 돼서 다행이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침에 자동빵으로 나온 녀석이에요. 이백 그램 조금 더 되겠네요. 삼백 그램은 안 돼요. 아침에 자동빵이 두 마리가 나왔네요. 큰 건 아니지만 삼백 그램 조금 못 미치는 이백 그램 짜리 하고요. 백 그램 미만짜리. 원래 삼백 그램 미만짜리는 다 방생을 하고 있는데 방생을 하지를 못했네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노선생님께서도 지금 정리를 하고 저 있는 곳으로 오시고 계시네요. 오늘 이제 칠 일간의 장박을 마치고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도 요만스가, 어휴, 그래도 이거는 괜찮네.
괜찮았잖아요, 그거는.
이거는 이만한 거 있어 지금.
어. 어, 그러니까.
예.
잘 넣어요. 빠지지 않게. 오랫동안,
아침에 형님 요 두 마리.
어. 어디 봐. 야, 씨. <laughs>
아, 족간데 모아서 약으로 쓸 거라 아, 방생을 안 했습니다. 아이고, 칠 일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덕분에 마, 마지막 날 두 마리 잡아가지고, 예? 김 사장 덕분에 그래도 여섯 마리면 한 마리 갖고 있잖아, 거야. 조금만 시키면 안 걸려.
예. 나중에 집에 오셔서 커피 한잔 하고 가세요. 자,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